어, 작년에 나에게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올해 한번 제대로 해보자는 생각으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재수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학원 선택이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 되기 때문에 학원 선택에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일산청솔학원은 제가 다닐 수 있는 경기와 서울 강북 쪽에서 실적도 가장 좋고 관리도 가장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다른 학원과는 다른 차원이 다른 관리를 통해서 공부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져서 결과에 더 다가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확실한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수업 교실과 자습실의 분리를 통해서 온전히 내 공간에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 출결과 자습 관리를 통해서 공부 외적으로 다른 생각을 아예 원천 봉쇄해서 또 집중도를 높일 수 있었고, 담임 선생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개별 상담을 진행해줘서 건강하게 멘탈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도움이 특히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산청솔학원은 일주일에 한 번씩 동기부여 세미나를 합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각종 입시자료뿐만 아니라 우리가 미래에 어떤 목표를 갖고 살아갈 수 있게끔 하는지에 대한 자료를 같이 제시를 해주십니다. 어, 그로 인해서 어, 막연하게 지금 내가 그냥 하는 공부가 그냥 해야 되니까 라는 생각보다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미래의 나에게 어떤 중요한 의미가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단 입시 공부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활동이 어떤 의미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자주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끔 될 것 같습니다. 슬럼프는 매달 보는 이투스 모의고사나 평가원 시험을 못 봤을 때 왔습니다. 어, 성적이 안 나왔을 때 거기서 오는 우울감 때문에 공부가 잘 안 되고 집중도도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그것에 대한 극복 방법은 사실은 다음 단기 목표 혹은 다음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이악물고 공부량을 최대한 늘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슬럼프는 감정적인 우울을 동반하기 마련이고 그 우울감을 지우기 위해서라도 공부량을 늘리고 이악물고 공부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수는 사실 혼자 하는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이 수업과 조언에 집중하시고 본인의 길에만 온전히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은 길고 좀 막막한 레이스임은 틀림없지만 본인의 목표를 확실히 하고 흔들리지 말고 본인의 목표를 향해서만 우직하게 달려갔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는 많은 여러분들이 꼭 원하는 목표 이뤄서 그 마지막에는 웃는 모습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